오늘도 주를 사랑하여서 주의 교회를 사랑하여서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로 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대통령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 찬양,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나님 소원합니다. 새로운 대통령을 통하여 이 뿔뿔이 세대 간에 남녀 간에 나누어진 이 마음들이 하나로 뭉쳐짐으로 이 대한민국이 세계 만방의 복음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로운 대통령이 26만 표 차이로 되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을 지지했던 그들의 마음까지 품어낼 수 있는 대통령 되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러나 그것이 정치인에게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주님의 마음으로 그리할 때 이 대한민국이 변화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대통령에게 기대하는 그 마음을 우리 각 사람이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그리 살아내는 복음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러한 사람으로 빚으시기 원하여 우리의 포도나무 되어 주시고, 우리가 주의 가지로부터 주님께로부터 그 사랑을 공급받아, 주님께로부터 그 용서의 은혜를 공급받아 가족을, 동료를, 지체를 그 사랑과 은혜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혹 그런데 우리의 가지가 땅에 파묻혀 있지는 않은지, 쓸데없는 가지가 뻗어 열매 맺는 가지가 힘을 잃고 있지는 않은지, 내 생애가 30일 밖에 남지 않았다면 우리가 어찌 살지를 고민하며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귀한 가지치기가 이 30일 동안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어져서 우리의 남은 생애가 더욱 열매 맺는 복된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지치기의 시간, 깊이의 축복의 시간을 받고 있는 내 사랑하는 지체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 시간들이 저주가 아니라 깊이의 축복의 시간, 가지치기의 시간임을 기억함으로 육신의 연약 가운데, 경제적 어려움 가운데, 관계의 어려움 가운데 쓸데없는 가지가 가지치기 되고 열매 맺는 가지가 더욱 힘을 얻게 되어지는 우리의 각자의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를 위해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우리를 살려내신 그 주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이 되어 우리의 삶 가운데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인내의 열매가 아름답게 맺혀지는 복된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73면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가지치기와 깊이의 축복.
가지치기와 깊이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내 생애 마지막 30일 캠페인 4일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책의 분량에 보면 유명한 C.S. 루이스가 이런 말을 합니다. 영혼을 가지고 있다는 말은 틀렸다. 왜냐하면 인간이 영혼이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영혼 자체입니다. 그리고 책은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삶의 어떤 분야에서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 고심하는가? 의지력으로 변화를 시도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으로인가? 라고요. 여러분, 어떤 변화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있으면 좋겠습니까? 그리고 그 변화를 위해 여러분의 의지적 노력으로 그 변화를 노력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과 능력으로 그 변화를 우리 가운데 열매 맺게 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 앞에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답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멍에가 우리에게 지어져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지어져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가지고 예수의 방법으로 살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우리 가정의 일터에 주의 교회에 임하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C.S. 루이스의 말처럼 우리가 인간 자체가 영혼이라면 우리가 우리 육신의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서 날마다 음식과 공기와 여러 가지 에너지를 우리에게 공급하여서 그 힘으로 일하고 그 힘으로 가정생활하고 그 힘으로 이 자리에 나온 것처럼 우리의 존재 자체가 영혼이라면 우리는 그 영혼에 날마다 에너지를 공급해 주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제일 많이 들은 말이 기도 열심히 해야 된다, 성경 말씀 열심히 읽어야 된다, 성령 충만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에너지를 받고, 하나님과 교제함으로부터 에너지를 받고, 주의 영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의 에너지를 공급해서 우리가 열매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30일 책 읽는 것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것 중요합니다. 말씀 보는 것 중요합니다. 성령 충만 사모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에너지를 공급받는 것이에요. 궁극적으로 이 에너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로부터 원하시는 것은 열매 맺는 것이에요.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우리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에너지를 통해 열매 맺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의 응답을 오늘 본문 15장 전에 14장 후반절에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어떤 기도를 응답하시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하시고 싶어하는 일을 하기를 원하는 기도. 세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그 계명을 순종하기를 원하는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기도라는 에너지를 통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데 그 역사하시는 방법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오늘 포도나무 가지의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첫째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에너지를 공급받으려면 우리가 하나님, 포도나무이신 하나님께 붙어 있는 가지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가지가 된다는 건 예수를 믿는다는 겁니다. 그냥 믿는 게 아니라 예수를 주로 믿는다는 겁니다. 예수를 주로 믿는다는 것은 그가 자기 죄 때문에 죽은 자가 아니라 내 죄 때문에 죽으시고 그 핏값으로 나를 사신 내 인생의 주인이시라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주로 모실 때 비로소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에너지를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제 어릴 때 종종 정전이 되었던, 제가 어릴 때니까 한 40년 전에요. 여러분도 아마 집이 종종 정전이 되었던 기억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때 참 우리가 못 살았죠. 에너지가 모자라서 그랬습니다. 그런데 세계에서 제일 잘 산다는 미국 땅에서 몇 년 전에 저는 거의 일주일 가까이 그 정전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이 샌즈라는 엄청난 태풍이 미국 동부를 강타해가지고 주유소가 다 문을 닫고 온 미국이 불이 꺼진 적이 있습니다. 동부 지역이 말이죠. 분명히 에너지는 있습니다. 에너지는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에너지가 우리 집까지 와야 되는데 그 오는 중에 전기선이 끊겨져서 그 에너지가 집까지 오지 못했던 것이죠. 냉장고에 있는 음식이 썩고 21세기에 촛불을 켜놓고 밤을 보냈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에너지를 공급받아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가지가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께 붙어 있지 않고는, 하나님께 붙어 있지 않고는 우리는 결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4절 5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 복음 안에, 그 복음의 은혜 안에 우리가 붙어 있을 때 그 복음의 열매, 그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복음이 뭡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 아니면, 그 예수의 은혜 아니면 나는 살 수 없는 자입니다. 그 은혜로 내가 구원받았으니 나도 그 예수처럼 내가 원수 되었을 때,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있는 그대로 용납해주고 사랑해준 그 예수님처럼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부모를, 내 자녀를, 내 동료를, 내 지체를 그 복음의 은혜로 사랑하겠습니다. 용서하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주께 붙어 있어. 그 복음의 정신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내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붙어 있지만 쓸데없는 가지는 가지치기를 하고 땅에 묻혀져 있는 그 가지는 다시 들어 올려야 열매 맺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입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다른 종류의 가지가 있음을 가르쳐 주죠. 열매 맺는 가지가 있고 그러지 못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지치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한글 성경은 제거해 버린다라고 번역하고 있는데, 이 제거해 버린다라는 이 말이 아이로라는 단어임을 제가 송구영신 예배 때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들어 올린다라는 뜻이라 그랬죠. 중풍병자에게 내 침상을 들고 가라 할 때, 들고 가라 할 때 그 단어가 아이로입니다. 포도나무 농사를 지어본 분은 이 설명이 무엇인지 아십니다. 포도나무는 땅으로 땅으로 처지는 습성이 있죠. 그래서 먼지에 땅에 묻혀버립니다. 그러면 곰팡이가 피고 열매를 맺지 못하죠. 그런데 농부는 그것을 그냥 두지 아니합니다. 들어 올립니다. 씻습니다. 그리고 쓸데없는 가지는 가지치기를 합니다. 열매 맺어야 되는 그 가지의 영양분이 최대한 공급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 농부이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도 그런 가지치기의 역사를 하십니다. 그 가지치기의 역사를 저는 깊이의 축복의 시간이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고통스럽죠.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없으면 우리는 열매 맺지 못함을 아시고, 항상 옳으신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 눈에 틀려 보이는 그 가지치기를, 그 깊이의 축복의 시간을 허락하셔서 우리로 열매 맺는 가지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틀려 보일 그때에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편을 들고 그 시간을 저주의 시간이 아니라 깊이의 축복으로 재해석해내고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하고 감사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옳으십니다.
틀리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어려움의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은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보다 저와 여러분을 더욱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그거 좀 없애주세요라는 그 기도를 뛰어넘어 하나님 이 어려움을 통해, 이 깊이의 축복의 시간을 통해, 이 가지치기의 시간을 통해 열매 맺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십시오. 주님 닮은 성령의 열매 맺어내는 사랑의 사랑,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내 삶에서 맺어낼 수 있도록 주님, 이 30일 가운데 내 인생에 쓸데없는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그 일 아니라, 내 영혼에게 에너지를 공급하는 그 일 아니라, 쓸데없는데 쓰고 있는 시간이나 물질이나 내 재능이나 은사는 없으십니다. 농부이신 나보다 너 나를 사랑하시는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로 열매 맺어 저 좋은 천국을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실력자로 인격자로 하늘 상급 주시기 원하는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간섭하셔서 그 인생의 가지치기를 통해 깊이의 축복의 시간을 통해 우리로 열매 맺게 하시기를 원함을 믿으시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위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책은 이런 질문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최근 영적 건강을 가로막는 요인은 무엇입니까? 다시 말해서 어떤 요소가 영적 생명의 주 원천인 하나님께 연결되는 것을 가로막고 있습니까? 죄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의사소통을 방해하는 그 죄를 회개하는 삶을 살기 원치 않으십니까? 묻고 있습니다.
그것을 내일로 미루고 계셨다면, 언젠가 돌이키겠다라고 생각하고 계셨다면, 내 인생이 한 달밖에 남지 않은 이 인생의 질문 앞에 결단하게 되는, 그리하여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게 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예수를 주로 고백케 하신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요구하시는, 우리 인생에 원하시는 것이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지치기를 하셔서라도, 내가 원치 않는 깊이의 축복을 내리셔서라도 우리가 그 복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그리고 내 인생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다면, 그리고는 영원한 영생이 우리 앞에 펼쳐질 것을 믿는다면, 돌이켜야 할 것, 내 인생에 가지치기 해야 할 것, 회개해야 할 것, 내일로 미루지 아니하고 언젠가 할 것이라고 미루지 아니하고 이 한 달 안에 결단의 축복이 우리 모든 대한가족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의 은혜를 감사하여 귀한 예물 바칩니다. 주님, 이 새벽에 더욱 크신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